오늘 2주기를 맞이해서 우리 어머니 로즈힐 묘지에 왔습니다. 오늘 새생명 아카데미 수료식 기념으로 꽃다발을 이렇게 받았어요. 예. 예쁜 꽃다발을 받았기 때문에 Rejoice because your name is written in heaven. 내 이름이 하늘나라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고 말씀하신 주님 말씀이 적혀져 있네요. 네, 우리 어머니 26년에 태어나셔서 2017년, 예, 90년 이상을 이 세상에 살다 가셨습니다. 어머니가 좋아하시던 찬송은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. 오늘 어머니께서 기뻐하실지는 모르겠으나 하늘나라에서 듣고 계시겠죠?